<laughs> 이거 물고기냐? <laughs> 물고기. 그러게, 이거 물고기냐? 왜 이래? 자, 무게를 줄였다. 왜 뒤로 가라앉지? 꼬리 날개가 엄청 무거운가 봐. 헬기의 꿈은 불가능한 꿈인가? 그러면 프로펠러를 여러 개를 만들어 보겠다. 난 포기하지 않아. 겹쳐서 한번 해보고, 안 되면은 여러 개 퍼트려서 해보고. 와! <laughs> 비시즈, 비시즈. 야, 이거는 마치 그 비보잉 토마스 같은데? 아, 이거, 이거 뭐지? 이거 이름 뭐지? 팔 두 개 땅으로 짚으면서 다리 돌리는 거 있잖아요. 그거 뭐지? 프로펠러를 분산해가지고 달아야겠어. 다, 다른 방향으로 해야 된다고요? 왜? 프로펠러를 왜 다른 방향으로 해야 돼? 같은 방향으로 해야 뜨는 거 아니에요? 아파치 스타일로요? 아, 근데 이게 공간이 너무 좁아가지고 프로펠러 세 개 각이 안 나와. 많아봤자 두 개야, 이거는. 이거는 많아봤자 프로펠러 두 개야. 뜰 수 있는지 한번 화력을 시험해 보는 거죠. 이걸 방향을 다르게 해야 된다고? 다르게 해야 돼요? 요거 방향 다르게 해야 돼? 야, 무게를 줄이자. 아, 아까 각기 다, 바, 다른 방향으로 돌아갔다고? 어, 어, 뭔가 안, 안정적인데? 안정적인데 쏜다, 쟤네들이. 아, 뒤로 후퇴. 자, 도대체 이 프로펠러는 왜 있는 겁니까? 저 그냥 궁금합니다. 정말 이 프로펠러는 도대체 왜 있는 거죠? 뭐 뜨긴 하는 건가 이게? 프로펠러 왜 있는 거야 이거? 장식이야, 장식?
뜨긴 하나 진짜 이게? 안 뜨는 것 같은데? 이거 무게를 아무리 줄여도 뜨질 않아요. 이, 이거 봐. 안 뜨잖아. 비행기 만들 수 있는 거야 이거? 이건 뭐지? <laughs> 오 누르니까 이렇게 막 돌아가는데? 보니까 이거 그냥 뭐 약간 활강 정도, 활강 정도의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여기다가 제 최소화, 그 필요한 것만 딱 공간을 최소화 시켜가지고 프로펠러 하나 달고, 자, 뜨는가 보자. <laughs> 이 위로, 아니 위로 이렇게 띄워놓고, 레오나르도, 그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만들었던 거랑 약간 비슷해요. 자, 이렇게 하면은 뭐 보너스를 벗어났다고? 아, 안 돼. 안 돼. 어떻게 하면 날타를 만들 수 있지? 네, 최소화 시켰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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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이거, 이, 이거 하니까 바로 무거워졌어.
뭔가 뜨려고 하는데 뭔가가 부족한데? 뜨려고 하는데 뭔가가 부족해. 앞쪽이 너무 가벼운가? 가능성이 죽었습니다. 왜 이렇게 중심이 안 맞죠? 이유가 뭘까요? 꼬리 날개가 위아래로 움직였으면 좋을 것 같다고? 요거 우산 달면은 뭐 할 수 있지 않나? 어, 아니 프로펠러보다 우산이 훨씬 나은데? 우산, 우산 누르니까 그냥 위로 막 승천하는데? 보이죠? 위로 뜨는 거. 화력이 훨씬 세네 이게. 되겠다 이거. 이게 훨씬 좋구만 프로펠러보다. 근데 수동이야 문제는. 문제는 수동을 손으로 눌러줘야 돼요. 보자. <laughs> 이렇게. 와, 이거 뜬다 뜬다 뜬다. 뜨는데 뒤가 더 잘 떠. 뒤가. 이렇게 하면 앞이, 어, 뒤가, 뒤를 좀 더 무겁게 해야 되나? 오호!
비행기 이름은 골뱅이? 이름 앞에만 뜨잖아. 아, 이거 밸런스 맞추기가 힘드네. 오호, 오호. 이거네, 이거야. 뜨는 게. 이거를 다 필요 없어. 다 필요 없어. 이거는 이제 갑니다, 이제. 화력, 이게 충분해. 날아갈 수 있는 동력이 충분하고요. 폭격기 나온다, 이제 폭격기. 일단 뜨는 거 성공하면은 방향 잡는 거 갑니다. 보이죠? 여러분들. 아하! 오, 오, 보이시죠? 야하! <laughs> 야하! 우후! 오! 우후! 우후! 자, 동력 충분하고 이제 방향을 잡아야겠죠? 꼬리, 날개. 근데 이제, 이제 방향을 맞추려면 문제가 그 스티어링 휠 같은 걸로 이거 돌리는 그런 게 있어야 돼요. 일단 중심 잡는 걸로 한번 가보죠. 야, 이게 더 이상하게 뜨는데? 방향을 잡아주는 것들이 있으니까 더 이상하게 떠. 그 제 생각은요, 밑에다가 이제 폭탄을 다는 거거든요. 꼬리가 엄청 무거운가 봐, 꼬리가. 어허. 그러면은 스티어링 휠 이걸 가지고 방향을 조정할 수 있어야 되니까요. 그죠?
그럼 이걸 일단 좀 지우고, 이걸 달고, 그 다음에 지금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알 것 같아. 근데 이게 달아져야 되는데 왜 안 달아지지? 여기 왜 안 달아지지? 왜 안 돼? 왜 안 돼? 이래야 방향 조정을 하지. 왜 안 돼요? 여기는 되잖아. 근데 왜 안 돼? 위에도 안 돼요. 위에도 안 되고. 돌려, 돌려볼까? 블럭을? 아, 위에 부딪힌다고? 바본가 봐. 아, 됐어, 됐어. 아, 됐어, 됐어. 예, 바본가 봐. 죄송합니다. 아, 이거 조종이 좀 힘든데, 그러면? 이게 스페이스바를 누르고 O를 누르는 동시에, 아, 근데 꼬리 날개가 너무 무거워, 꼬리 날개가. 너 지금 꼬리 날개 자격 탈락. 너 안 되겠어. 차라리 네가 꼬리 날개 해라. 너는 얼마나 무거운지 한번 보겠어. 아, 다 무거워. 날개가 엄청 무겁네. 그러면 이제 세-, 할 수밖에 없는 거는 꼬리 날개를 달아주고, 날개를 옆으로 달아주고, 달아주고, 이 상태에서 뜰 수 있는지 없는지. 와, 꼬리가 이렇게 무거워? 아, 여기 띄울 수 있는 게 없어서 그런가? 아, 이게 안 뜨나? 머리가 먼저 뜨네? 아, 괜찮아, 괜찮아. 폭탄을 달면 돼요, 폭탄을. 아래쪽에 폭탄 달면은 괜찮아. 근데 폭탄을 어떻게 달지? 생각해보니까 폭탄을 어떻게 달아야 될지 모르겠다. 이게 홀더가 L자로? 니은자로? 그러면 떨굴 때는 어떻게 떨궈요? 아, 그렇게 하면 되겠다. 이렇게 하고 이걸 하라는 거죠. 그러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한 칸만 더 있으면 돼. 한 칸만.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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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달아주고 그냥 분리되는 거, 분리. 분리되는 게 어디 갔지? 아, 이거다. 아, 이걸 또 옆으로 달면 안 되겠는데? 이 위에 안 달아지잖아요. 어, 달아진다, 달아진다, 달아진다. 달아진다! 달아져. 이렇게 되나? 아, 각이 안 나와. 아, 각이 안 나와. 이렇게 하면 앞쪽에 무게중심이 가겠죠? 근데 이렇게 해봤자 폭탄을 여섯 개밖에 만들지 못해요. 일단은. 그래서 해, 해보자 한번. 어떻게 되는가? 뜰 수는 있나? 이, 이걸로? 오! 와! 와우! 일단 저기는 어떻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와우! 뭐야, 성공이네? 성공이야. 오른쪽 거 안 해도 된, 되는 거였나봐.
어허허허허. 그냥 클리어했어. 이거 뭔데? 저기 위로 올라가라고? 뭐 그것쯤이야. 죄송합니다. 아, 이러니까 이제 무게가 모자라가지고. 오, 오, 오. 제가 하고, 사실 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요, 여기 앞에다가 또 다는 거야. 뭘 다냐면 이걸 달아서, 그러면 앞으로도 가겠죠? 그죠? 그러면서 꼬리로 방향을 조정하는 거지. 난 이걸 해보고 싶었어. 아! <laughs> 아, 장작 하나로 옮기, 옮기라는 거라고? 잠깐, 위에 떠있는 상태에서 하면 될지도 몰라. 어... 와, 이래도 뒤가 뜨네. 이래도 뒤가 떠. 넣어봐 한번. 폭탄이 좀 무겁던데. 야, 이래, 이렇게 해도 뒤가 뜨냐? 생각났다. 생각났어. 힌지, 힌지, 힌지. 난 천재인 것 같아. 생각이 나다니. 나버렸어, 생각이.
그렇지. 자. 아! 힌지, 힌지 왜 안 돼, 조정이. 힌지 조정 어떻게 하지? 조정. 아, 이것도 좌우야? 그러면 안 되는데. 이게 왜 힌지 조정이 좌우지? <laughs> 왜 힌지 조정이 좌우야? 이유를 말해봐. 왜 좌우가 좌우일까요? 왜 하필 위아래 아니야? 위아래가 돼야지. 왜 좌우야? 여긴 또 왜 설치가 안 되냐? 날개 왜 안 되죠? 야, 그래도 한번 승천 한번 해보자 그러면. 아닌데? 아, 이거 힌지를 조정, 조정이 제대로만 되면은 괜찮은데 이거? 자, 그냥 떨, 떨궈버려. 아! 날개가 필요한 것 같아요. 날개가. 그죠? 왜, 왜 나, 날개를 못 달까요? 공간이 없나? 왜 날개를 달 수가 없을까? 장작을 옮겨야 하지 않겠어요? 그래, 네, 맞습니다. 장작을 옮겨야 되는데 지금 이 비행기로는 장작을 옮길 수가 없어요. 그러면 다시 만들어야 돼. 뭘 만들어야 하느냐? 그것은 바로 어! 자동차 만들어야 된다. 그러면? 어, 이렇게 잘 나는 비행기를 만들었는데 화면 위로 승천한다. 다 뽀개고 자동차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이요? 모르겠어요. 오늘 처음 하는 거라서. 좀 드래그해서 한꺼번에 없애는 게 있었으면 좋겠는데. 결국 이번 판은 뭘 만들라는 거냐면 기중기 만들라는 거죠. 기중기. 아까 전에 야매로 했던 거 제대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야매로 했던 거 있었죠. 어, 일단 위에 이거 까고, 어, 좀 다리를 보자. 아, 왜 위로, 위로 안 올라가지? 높이가 한 이 정도 되니깐요. 이 정도의 높이니까 두 칸. 정약용의 기운을 받아 거중기를 수원 화성을 건조하자. 수원 화성. 아, 이거 화면 조정이 좀 짜증나네. 거중기. 잠깐만. 힌지, 힌지로 할까? 방향 조정을? 뭘로 하지? 네, 다산 정약용입니다. 방향 조정을 뭘로 할까요? 어, 힌지로도 조정이 된다면 좋겠는데. 아! 아! 근데 힌지로 했을 때 너무 약했, 약하지 않았나? 약했던 것 같은데? 그때 되게. 그랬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오. 일단 잘 간다, 그죠? 되게 잘 가. 어어어어. 어, 아주, 아주 그냥 그 뭐, 안정적으로 잘 갑니다. 잘 가고 있고요. 엔진이 좀 괴랄한 듯? 엔진 괴랄?
음, 이제 위에 올려야지. 위를 갖다가 올려줍니다. 이제 기중기를 만들어야 되니까요. 높이가 이거보다 조금 더 높으면 되나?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스티어링 휠, 휠을 하나 장착해주고, 그 다음에 다리 높이가 될란가 모르겠네. 장착해주고, 그 다음에 짚는 게 있거든요. 딱 꽂는 게 있어 이거. 그렇지. 딱 요거 높이가 되나? 아, 근데 아 이게 방향 조정이 같이 돼가지고 이거는 필요가 없네요. 그냥 이렇게 가자. 아, 힌지도 방향이 잘못됐어. 일단 이거 하나 세워주고, 이 방향이었죠? 이렇게 이렇게 달아주면, 아, 이제 내가 원하는 대로 됐어.